오늘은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평온한 해상 상태가 이어지겠습니다. 제주 남쪽 해상에서 아침까지 강하게 불던 바람도 차츰 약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해상에서 초속 5m 내외의 바람이 불면서 물결도 1, 2m 내외로 잔잔하게 일고 있습니다. 현재 울산항에는 북동풍 계열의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대부분 초속 3m 내외를 기록하면서 약하게 관측되고 있습니다. 울산항은 내일 낮까지 대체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다가 오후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고요. 월요일 오전에는 다소 흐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온은 평년 수준을 보이면서 대체로 포근한 가운데 한낮에는 다소 덥게 느껴지겠고요. 남동풍 계열의 바람이 약하게 불면서 평온한 해상 상태를 유지하겠습니다. 다만 오늘 밤부터 해상에 안개가 다소 짙게 끼면서 시정거리가 좋지 못하겠는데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묘박지의 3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 보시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